Dashing through the snow in a one-horse open sleigh.
JR 쪽으로 가면 됩니다. 올라가세요.
사람이 쭉 가잖아.
그 도라에몽이 있는 곳. 오빠 저게 그거래. <laughs> 우리 뒷모습만 봤네.
나야? 여기 초밥집이 있네요.
어디요? 오, 네.
그리고 이게 니카상이에요. 니카 여기 있어요.
니까.
여기 보면은 참치군 한 마리도 있어. 이거 봐봐. 그래서 막 이러고 보자. 사기꾼. 게맛살이 5,000원인 게 말이 되나? 저것도 맛있겠는데? 나 저거 말린 거 좋아해.
아니 뭐 나와야 다음 걸 시키지?
이거 있다.
はい、すみません、失礼いたします。
자,
그냥 너무 배고팠나 봐. 회가 스르르 녹아.
확실히 숙성의 느낌이다, 일본 회는.
아, 미안한데 더 시켜도 되겠어.
그럼. <laughs> 저거 먹고 싶긴 한데, 삼각형의 말린 거.
아, 롤. 나는 이거다, 이거다.
이거에 있어.
스페셜로. 미안한데 빨리 골라줄래? 나 다음 판 시켜야 돼가지고.
알았습니다. 전어가 이렇게 생겼어요.
어, 전어. 아니, 난, 어.
전어는 그 뭐랄까 물고기 특유의 그 향이 많이 나고, 방어는 야들야들해. 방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약간 구이 느낌이 있는 구이도 있어요.
연어는 다 아는.
고등어는 조금 익혀서 나온 것 같다.
음.
고등어 봄주방은 없나요? <laughs> 이렇게 딱 먹고 2차로 가자. 이게 1차에서 아 끝내버리자 이러지 않기로 해가지고 그래서 그냥 적당히 먹고 나왔습니다. 2차로는 닭꼬치집으로 갈 거예요. 거기서 뭐 사케를 먹던지 뭐를 먹던지
저기 스시 어쩌고 저쩌고. 어딥니까, 길?
직진하면 돼요.
춥다.
춥다, 생각보다. 짜잔.
맞습니다. 아유,
밖에 다른 데 줄이 엄청 길어가지고.
그러니까 막 헷갈리고 여기 올 수 있는 사람이 아예 없어요. 어? 뭔가
뭐가 있어?
네, 주세요.
내가 가져갈게.
스푼에 먹고 있어요.
어때?
맛있다.
진짜 맛있어?
어. 근데 센데?
쎄?
엄청 세다.
안주를 하나 더 시키자.
좋아. 꼬치를 시키자. 아, sold out. 아, 없어. 다 떨어졌대. 오케이. 지방간을 먹고 싶었는데 지방간이 품절이랍니다. 안타깝게 됐어요.
여기서 보니까 대박이다. 다 보인다.
그러니까 뭔가 좀 예쁜데, 그지?
응.
부드러워. 맛있네. 만족했습니다.
먹어줍니다. 이렇게 드셔주세요.
이게 여기 카레는 안 주는데 이 돈가스에는
모자라면 이따가 또 부어 먹으세요.
네.
짠.
오, 그러네. 띠링, 띠링.
네.
<laughs>
요거를 다 먹고 나서 쓰는 편.
그럼 안녕, 오타루에서 봐요.
오타루에서 봅시다. 오타루에서도 맥주 먹을 거예요.
갑자기 점점 날씨가 비가 올 것 같긴 하다. 이렇게 구름이?
그러게.
아까까지만 해도 날씨 좋았는데.
가봅시다.
여기도 돈키호테가 있어. 어디든 있는.
앞에 건너요. 우리 뛰어요.
뛰어요? 또 뛰어요. 또 뛰어. 짜잔.
봅시다.
아, 이게 오타루 운하구나.
하나에 있네요.
밤에 보면 예쁘긴 하겠다.
그러네요. 사진을 좀 찍을까요?
지금은 해가 또,
여기서 해보세요.
네. 어디 앉을까? 우와, 이것 봐.
아는 맥주들이 꽤 많네.
우와.
들어볼까?
1층으로 올라갑니다. 브루어리 투어 코스.
바이어만 몰트를 사용하고 있네요.
이게 홉이래.
얘는 메가 보리볶음
와, 여기서 이렇게 보면은 이런 느낌.
시스템이네.
귀여워. 안녕. 안녕. 보여줘야지. 여기 앞에 잔.
짠. 이거? 짠. 오타루 마셔볼게요.
이건 둔켈입니다.
짠.
이거는 보리 맛이 엄청 강해. 이렇게 그래서 먹었을 때는 거품에서 탄산이 느껴지는 듯 하나 마시면 보리 그 하늘보리 맛 먹은 것처럼 끝나. 물 마셨다는 느낌이 들어요.
아, 얘는 필스너임에도 불구하고 약간 그 곡물 향이 엄청 많이 느껴지네요. 엄청 malty한데요. 색깔을 보면은 그렇게 malty하진 않은 것 같은데 설탕의 맛까지 날 정도로 얘는 엄청 malty하네.
하나도
근데 더 찍을까? 그렇죠. 여기 하나 더 시켰습니다. 이건 다.
나는 안 시켰어.
예, 술 부자다.
이렇게 대문짝만하게 써있는 거 똑같나요?
한약의 맛이랑
한약이나?
한약의 맛이 좀 나. 사워함도 좀 있어. 신한약.
내가 없는
오미자.
오미자구나.
아,
그 맛이 딱 난다. 그래서 이게 맛없다고 표현하는 게 아니라 맥주 느낌이 아닌 느낌?
특이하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네.
한번 와서 먹어보기 좋은 것 같은데?
음.
이건 꼭 드셔보세요. 되게 상상하기 조금 어려운 맛? 너무 좋은 것 같아. 이런 거 사가도 좋을 것 같지 않아? 이런 거는 10,000원이야.
이게 10,000원. 잠시만, 이거 들 수 있. 오, 안 돼요.
<laughs> 조심해.
오, 안 됩니다.
비싸.
아쉽지만.
이런 거라도? 근데 이건 오타루라고 안 써있어. 프로스트가 무슨 뜻이야? 여기 써있네. Prost, Prost 하면서 웃고 있네.
이게 홉이잖아.
아, 이게 홉이에요?
응.
이렇게 생겼구나. 와사비처럼 생겼는데?
<laughs> 어두워졌는데요?
벌써.
추워졌어요.
추워졌어. 견학인가 봐, 저기가.
공장견학.
공장 견학이라서. 여기 봐봐.
붉은기를 띠는 어묵인 것 같다, 그지?
그리고
막 조지고 있어요. <laughs>
나는 이거 치즈.
그래?
자기 나왔던 거?
짠, 소시지가 들었습니다.
이거 생각보다 진짜 조그맙니다.
치즈가 들었습니다.
둘 중에는 이게 나.
치즈가 녹지 않았어.
응, 그래서 이게 훨씬 맛있다.
편의점에서 먹는 핫바 있잖아. 그거에 약간 어묵이 고급스럽다?
반죽한 걸 보고 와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묵 반죽이 되게 맛있어.
확실히 여기 안에 보면은 좀 고와.
맛있어, 맞지? 아니, 그리고 반죽이 다 뭐라고 해야 되지? 촘촘하게 만들었다라는 게 느껴져.
쫀쫀해. 괜찮네. 잘 먹었습니다.
그리고 지주라고 써져 있는 곳을 우연히 들어갔는데 무료 시음이 가능하더라고요. 우메슈 이거 진짜 맛있으니까 맛이라도 다들 한번 꼭 보고 가세요. Free tasting을 맛보고 바로 옆이 르타오.
들어갑시다.
카페가 위에 있다.
그러네.
와, 이것 봐. 되게 치즈스럽지 않아?
그러니까.
ここや他店舗にはない商品、ここだけのお品ご紹介です。
맛본 걸로 만족.
만족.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무서운데? 약간?
그러니까 이런 거 오히려 호러 물품으로 쓰겠는데?
약간 여기.
타누키코지에서 뭔가 먹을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와.